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린 시절 해마다 할머니 할아버지께 세배를 하러 가면 세뱃돈을 주시며 하시는 말씀이 기억납니다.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거라. 훌륭한 사람의 기준이 무엇이는지 모르는 나이였지만 아마 장관이나 검판사, 국회의원 이런 직업들이 훌륭한 사람이 되는 기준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의 바람으로 훌륭한 사람이 되지 못해 늘 죄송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하니 어린 시절에 꿈꾸었던 훌륭한 사람이 되지 않았던 것이 오히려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린 시절 우리가 꿈꾸고 선망의 대상이었던 훌륭한 사람들이 알고 보니 허가난 도둑들이었고 밥 먹듯이 남을 속이는 거짓말쟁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판검사들은 자신들의 지위를 이용해 기업들을 내세한다며 공갈 협박으로 엄청난 돈을 갈취하고 동료들은 망봐주고 들키니까 오리발 내미는 방법까지 서로 알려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국회의원들은 이권사업에 뇌물받고 국가의 예산을 집행하는 의원들은 남는 예산을 써버리기 위해 아프리카와 중남미 등지로 새해 벽두부터 해외여행을 떠나는 해프닝을 벌였습니다. 이유는 예산 시스템을 배우러 떠났다고 변명을 했습니다만 먹고 살기 힘든 저소득 국가에서 무슨 예산 시스템을 배우러 갔는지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거짓말의 달인들이라 불리우는 국회의원들이 궁색한 변명을 하다 보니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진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동흡 헌법재판소장 후보는 또 어떻습니까? 지난 6년간 특정 업무 경비를 개인 계좌로 지급받아 법을 만들고 법을 다스리는 최고의 재판관이 법을 위반했습니다. 매달 433만 원, 6년간 3억 2천만 원을 개인 계좌에 집어넣고 개인의 공과금과 콩나물값까지 국가의 특정 업무 경비로 지불하고 심지어 머니마켓 펀드까지 투자하는 이자 놀이까지 했습니다. 그리고는 영수증을 처리해야 하는데 단 한 번도 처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법을 위반했는데도 이동흡 헌법재판소장 후보는 이런 일은 관행이었다며 반성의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도덕 불감증에 걸려도 한참 걸렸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청문회에 참석한 새누리당의 일부 의원들은 이런 사람을 두고 별 문제가 없다며 헌재소장 자리에 앉혀도 문제없다고 주장하고 있으니 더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이럴 때 그나물에 그 밥이라고 해야 하나요? 가재는 개편이라고 해야 맞나요?
또 기가 막힌 일은 대한민국 헌법재판관이 9명인데 특정 업무 경비에 대해서 경비 처리 영수증을 제출하는 재판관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재판관들 모두가 국가의 혈세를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는 위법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동흡 헌재소장 후보의 청문회를 통해 밝혀진 내용들과 고위공직자들의 온갖 지저분하고 치졸한 비리들을 보면서 국가의 존엄성이 무너지고 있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새로운 정부가 문을 열고 있습니다. 새 술은 새 푸대라는 말이 있듯이 이젠 이런 공직자나 정치인들은 헌푸대에 담아 쓸어버리고 할머니 할아버지의 말씀대로 어린이들이 훌륭한 사람이 되는 꿈을 꿀 수 있도록 하는 세상이 되도록 새 정부는 새 푸대를 만들어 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